심장마비, 뇌졸중 갑자기 찾아왔다고요? 경고 환자의 구십구 퍼센트는 이미 위험 신호가 있었습니다. 당신은 안전한가요? 한국, 미국 연구팀의 이십 년간 추적 결과 심장마비, 뇌졸중, 심부전 환자의 무려 구십구 퍼센트 이상이 발병 전 최소 한 가지, 구십삼 퍼센트 이상은 두 가지 이상의 위험 요인을 가지고 있었다는 충격적인 사실. 그 위험 신호는 바로 비정상적인 혈압, 높은 혈당, 높은 콜레스테롤, 그리고 흡연입니다. 특히 가장 흔한 원인은 고혈압. 환자의 구십오 퍼센트 이상이 고혈압을 앓고 있었습니다. 심지어 젊은 여성도 예외가 아니었습니다. 당신의 혈압은 일만 이천팔십 밀리미터 에이치지 이상인가요? 공복 혈당은 백 밀리그램 이상인가요? 총 콜레스테롤 이백 밀리그램 이상이거나 흡연자이신가요? 심혈관 질환은 절대 갑자기 찾아오지 않습니다. 우리 몸은 계속해서 위험 신호를 보내고 있었던 거죠. 늦지 않았습니다. 정기적인 건강검진, 혈압, 혈당, 콜레스테롤 관리, 금연, 충분한 수면, 규칙적인 운동, 균형 잡힌 식단, 스트레스 완화. 오늘부터 작은 습관 변화로 당신의 심장과 뇌를 지키세요. 더 많은 일 분 건강 꿀팁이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꼭 눌러주세요.